실명 거론하나요? 혼자 버스 타고 가는데 눈물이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한번 일주일 동안 안 나가봤어요, 집에서. 다정이의 주식이 컵라면인데 라면이나 면 위주로 한번 지내봤는데, 안녕하세요, 코스모폴리탄 독자 여러분, 배우 이연입니다. 지금부터 이연의 취향 맛집 줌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쉴 틈 없이 촬영을 했고 5월 29일 날 나오는 이로운사기 거의 막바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작품마다 약간 쉴 때 방법이 좀 다른데 이번 이로운 사기에서의 역할이 내적 성향을 갖고 있는 친구여서 그런지 집에서 많이 누워 있습니다. 저는 요즘 배우 한예리 선배 집에 자주 갑니다. 그래서 예리 선배가 해준 밥도 먹고 요즘 보드게임을 참 많이 하고 있어요. 제가 남양주에 있는 아이유 스페이스? 산책로도 되게 크고 앞에 강도 끼고 있고 널찍널찍해서 되게 편히 쉴 수 있었습니다. 사람에서 시작해서 사람으로 끝나는 일을 해서 그런지 자연으로 나가는 걸 선호하는 편입니다. 주로 인왕산을 많이 다니고요. 실명 거론하나요? 그 이은선 영화 저널리스트님과 <laughs> 인왕산을 다녀왔습니다. 산을 잘 못 타셔서 천천히 가가지고 경치도 많이 보고 좋았습니다. 재밌었어요. 제가 그렇게 사진을 잘 찍는 사람이 아닌데 근데 잘 못 찍어도 느낌 있게 <laughs> 필름 카메라로 찍으면 약간 약간 흔들려도 이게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색감이나 감성이 좋아서, 그리고 필름 기다리는 것도 재밌고 해서 찍게 되었습니다. 아, 아니요. 제 할 일 하느라 <laughs> 절대 현장에서 막 카메라를 쓰진 못했고 아쉬워요. 좀 썼으면 좋았을 텐데 이로운사기 연출 감독님이 필름 카메라 찍는 게 취미세요. 수영 감독님이 필름 카메라로 찍어준 사진은 있는데 제가 찍은 건 없어요. 수영 감독님 카메라로 한 번 수영 감독님 찍어드렸어요. 저 일상에 가장 가깝게 좀 체험해 볼 수 있는 걸 먼저 체험을 해보는 것 같아요. 기본 에너지 자체가 다른 걸 느끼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부터 잡고 되게 많은 것들을 조금씩 채워나가는 편입니다.
정다정이는 해커예요. 그리고 만화방을 운영하고 자기 공간에서 머물면서 일을 처리하는 사람이어서 저는 외부로 좀 많이 나가는 사람인지라 에너지 쓰는 방식이 완전히 정반대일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번 일주일 동안 안 나가봤어요, 집에서. 다정이의 주식이 컵라면인데 라면이나 면 위주로 한번 지내봤는데 확실히 약간 표정이 사라지더라고요. 혼자 지내니까 굳이 막 표정을 크게 쓸 필요도 없었고 안에서 도는 에너지를 쓸 수 있는 그 기운을 좀 찾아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다정이는 천재 해커거든요. 해킹하는 모습과 이름이 다정인 것처럼 세상한테 받은 상처가 있는 친구인데 사람들에게 다정하려고 노력하는 친구거든요. 그래서 그 다정한 모습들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과공감에 좀 가깝지 않나 스스로 생각해보지만 친구들은 또 다르게 <laughs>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털어내는 거에 조금 집중을 하는 편인데 예원이, 영지 이렇게 지냈다면 그 후 기간에는 확실히 이연으로서의 기억을 많이 채워 넣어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자연으로 나간다든지 아무리 연기지만 되게 기억에 남고 세포에 남는다고 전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몸에 기억들이 좀 남아서 완전 초반 때 했던 작품들은 좀 오래 갔었어요. 담쟁이 같은 경우에는 촬영한 지 한 2달째 혼자 버스 타고 가는데 눈물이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알았어요. 아, 이제는 슬슬 괜찮아지려나 보다. 사실 촬영하면서 지금 29살에 반년을 다 보내버려가지고 이로운사기 촬영이 한 6월 초에 끝나고 후에 아마 또 촬영을 짧게 하나 할 것 같아요. 그때 이후로는 현재 제 계획은 여행 가고 싶어요. 자연. <laughs> 특별한 걸 굳이 하고 싶진 않고 친구들과 여행을 갔다가 또 다음 작품을 찾으면서 무던히 시간을 보내지 않을까. 지금까지 이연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코스모폴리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 짧아도 되죠? 수고하셨습니다, 선배님. <laughs> 너무 씩씩하게 해가지고. 근데 보통 현장에서는 그냥 수고하셨습니다, 선배님. 이러고. <laughs>